냐?
식량을 쓸어와라!
예, 형님!
야, 탱구, 너 잘 나가는구나.
아유, <laughs> 처음에는 집고양이라고 무시 엄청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를 건드리는 고양이들을 짓밟아쳤지. 어찌나 무시를 하던지.
역시 내 아우답다. 멋지다.
<laughs> 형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.
예.
<laughs>
난 멋진 길냥이다. 잠깐, 이 익숙한 냄새는? 미미야. 음냐.
형님, 식사하러 그만 가지요.
그래.
잡수시죠, 형님.
수고했다, 팽이야.
미미.
나냐 형님, 어서 드시죠.
그래. 탱구야, 같이 먹자.
네.
저놈이 뭔데?
어이, 거기 랜선 집사. 구독하라냐?